바르샤가 레알 소시에다드를 상대로 4대2 승리를 거뒀습니다. 이날 브레이스웨이트가 2골 1도움을 기록했는데요. 바르셀로나는 4-3-3, 소시에다드는 4-4-2 포메이션으로 출전하였습니다. 파리로 떠난 메시가 없는 선발과 교체 명단이 어색해 보이네요. 경기 내용은 점유율에서부터 슈팅수까지 바르샤의 축구를 보여줬습니다. 첫 번째 골은 바르샤의 프리킥 세트피스 골이었습니다. 이적생 데파이가 골대 쪽으로 깊숙이 올려준 볼이 정확히 피케의 머리에 떨어지며 환상적인 헤딩골이 터졌습니다. 바르샤의 리그 첫 골을 바르샤의 레전드 피케가 성공시켰습니다. 두 번째 골은 데용이 상대 진영에서 공을 따내 센터링을 올렸고 이것을 브레이스웨이트가 정확하게 헤딩골로 연결시켰습니다. 이 골이 브레이스웨이트의 시작이었습니다. 세 번째 골은 알바가 cutback을 넣었고 이 cutback을 골키퍼가 쳐냈으나 이것이 정확히 브레이스웨이트에게 가면서 깔끔히 마무리 지어졌습니다. 물론 소시에다드도 만만하지 않았습니다. 3대1로 만회골을 넣으며 따라가던 중 얻어낸 프리킥에서 오야르자발이 환상적인 프리킥골을 성공시키며 3대2를 만들었습니다. 그러나 바르샤가 환상적인 역습으로 쐐기골을 성공시켰습니다. 빠르게 치고 온 그리즈만이 브레이스웨이트에게 패스로 열어주고 브레이스웨이트가 페널티 박스 안쪽까지 들어가서 cutback을 시도하였고 이것을 로베르토가 마무리 지으며 골을 성공시켰습니다. 바르샤의 4골 중 수비수만 2골 넣은 재밌는 경기였습니다. 메시가 없는 스쿼드가 어색해 보였지만 데파이의 완벽한 적응과 선수들의 적극적인 움직임으로 만들어낸 경기 결과, 바르샤는 이번 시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까요?